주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 사백오십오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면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에 무성도 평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꼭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이 새벽들을 사랑하셔서 이 새벽을 깨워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부터 주시는 은혜와 힘을 힘입어 또 승리하는 삶, 우리 주님 기뻐하는 삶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성품 본받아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는 복된 주의 백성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따듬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밤도 주의 전을 지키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 묵상한 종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 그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함께 하실 우리 주님 앞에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 잠언 이십구 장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 구약 구백사십삼 쪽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예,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로 괴롭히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경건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동하게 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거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경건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헛되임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가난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네, 같이 읽습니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예, 이 거룩함을 지키고 정직하게 살아도 주변 사람들이 함께 하지 않으면요, 이 모든 것들을 이제 포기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경건도 필요합니다만은 이웃과의 관계 참 중요하다는 것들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님 일들을 감당할 때 함께 해나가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챙겨주는 이 부분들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함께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사회입니다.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서로 서로를 챙겨주고 서로 위로해주고 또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서로 또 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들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르게 세워나가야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로 챙겨주는 그런 부분에서 공동체가 바르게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이 자기 듣기 싫은 소리, 쓴소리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들으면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이게 그렇지만은 결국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쓴소리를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만큼 그 힘듭니다. 그 이야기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그 듣는 사람은 상당히 기분은 좋지 않아요. 그러나 그걸 곰곰이 생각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바꾸면요, 자기의 큰 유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자기의 묻은, 자기의 묻은 것들은 자기 거울을 보지 않으면 알 수 없지 않습니까? 누군가 이야기를 해줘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잘못한지 아닌지 그는 자기는 잘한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만 주변에서 또 봐서 또 잘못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잘 해줘서 그걸 이렇게 바꿔나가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그걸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는 이런 부분도 필요한데, 오늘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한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사람이 고쳐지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한번 딱 떨어서 탁 이렇게 되어지면 좋습니다만 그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그 삶을 통해서 볼 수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을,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은 사람이 이렇게 안 바뀌지 않습니까? 그 모습들을 역사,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봅니다. 얼마나 여러분 선지자들이 가서 제일에서 이야기해주고 그 돌이키고 돌아와라 그러는데도 안 듣고 안 듣고 그렇죠. 수없이 오히려 그 바른 말 해주고 하는 사람을 감옥에 가두고 죽이고, 이게 여러분 성경 가운데 역사고요. 또 성경 역사 아니더라도 우리의 그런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살아온 역사 속에서도 이렇게 바른 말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국 대부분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감옥에 가두고 죽여버리고 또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내버리고, 그렇죠. 귀양 보내버리고 이런 부분들이 성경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 말들을 바로 듣고 그렇게 하면 결국 본인에게 유익이 되고 또 공동체 전체에 유익이 되는데, 바로 말하는 사람들이 서지 못하니까 결국 바로 말하는 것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어쨌든 바꾸어 나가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 그렇죠. 갑자기 패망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망 아까워하지 말고 잘못된 부분들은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잘못한 부분들은 이야기해 주는 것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이 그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삼 절에 보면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점을 잃느니라. 그래서 자녀들도 잘못된 길로 나갈 때, 그렇죠. 그런 부분들 부모들은 아낌없이 자녀들 향해서 잘못된 길로 나가는 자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잘못된 길로 나가는 자녀를 그대로 두어버리면, 방치해버리면 결국 엉뚱 길로 가버리는 그런 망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사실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를 아끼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매를 댈 때는 대고 잘못한 부분에서는 이야기해 주는 것, 그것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죠. 잘못된 길 가는 길 뻔히 보면서도 그냥 두는 것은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친구와 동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듣기 좋은 말만 쭉 이렇게 늘어나는 것, 그거는 결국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도 보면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 이 아첨하는 것은 알랑거리는 말하는 것이죠. 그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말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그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해주고 이런 부분하고 아첨하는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렇죠? 아첨하는 것은 그 사람을 막 떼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 그 사람을 망치게 되는. 그래서 오절에 보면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다. 잘못된 길로 가게끔 만드는 그런 것입니다. 칭찬하고 아첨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어, 부분들, 그래서 때로는 이제 좋은 일을 할 때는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겠고요. 또 나쁜 길, 잘못된 길을 갈 때는 책망, 바르게 해주는 말을 반드시 여러분 해주셔야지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 관계가 안 좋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돼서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어떤 바른 말들을 해주시는 것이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결국은 유익하다는 사실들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도자의 중요성, 이런 부분들 말씀을 주고 있는데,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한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가정이든지 또는 교회 공동체 또는 직장, 학교, 사회, 국가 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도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의와 정의입니다. 사 절 말씀에 왕은 정의로 나를 견고하게 하나, 그렇죠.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그래서 정의와 공의와 이걸 죽어버리면 가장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정의와 공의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이게 지혜로운 통치입니다. 정의로운 통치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유익을 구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것, 결국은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뇌물을 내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의 유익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이게 지도자에게 꼭 필요한 그런 부분이고요. 또 구성원들에게도 폭압적인 자세 이런 것도 지도자에게는 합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날의 이제 지도자의 바른 자세는 섬기는 자세입니다. 예수님의 자세죠. 그래서 섬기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십 절 보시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는다. 그래서 이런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지도자는 폭압적인 자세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들 말씀해 주고요. 그 다음에 또 지도자에게 있어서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내용들도 기억해야 되겠고요. 십이 절에 보면 가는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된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잘 분별하는, 거짓을 잘 분별하는 것, 이런 부분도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거짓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이 지도자에게 거짓을 또 전하지 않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죠. 거짓을 전하면 지도자가 잘못 또 해서 잘못 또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지도자는 정의와 공의가 중요하다는 것들을 잘 분별하는 것들 필요하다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요. 그리고 서로 이제 배려하는 겁니다. 그렇죠. 서로 배려해주는 이런 것들이 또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그런 부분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 좋은 사람도 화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사람은 전혀 화를 내지 않겠지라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런데 화를 내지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화를 냅니다. 그런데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화를 참을 뿐이지 그 화 내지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아 여러분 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 평화를 위해서 참는 것이죠. 여러분 그게 그 사람의 이제 됨됨입니다. 전체 다 화를 내버리면 이거는 공동체는 엉망이 되어버리죠. 오기 싫은 곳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참을 줄 아는 것, 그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죄를 다 드러냅니다. 그렇죠? 다 드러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는 것이죠. 지혜로운 사람이 많아야지 그 공동체가 평안합니다. 그런데 막 자기 멋대로 막 내버리면 그 공동체는 여러분 불안합니다. 그렇죠? 또 오기도 싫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분노를 잘 조절해야 되는데, 오늘날은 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지나쳐서 이제 뭐 좀 기분 안 좋으면 어, 무게 가지고 다니다 어, 이제 사람 막 꺼버리고 그렇죠. 어, 이 분노 조절 어, 실패한 그런 사람들이죠. 어, 그래서 어쨌든 어, 이런 부분들, 나보다 연약한 사람을 잘 배려해주는 이런 것들이 공동체를 바로 세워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줍니다. 그래서 알아줘야 돼요. 어, 그래서 그를 배려하지 않는 것은 어, 그런 어, 이런 지도자로서 합당치 않고 공동체원으로도 합당치 않다라는 사실들을 어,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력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 말씀에도 가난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영향력, 사람은 서로 영향력, 그렇죠. 어, 화를 내면 또 전체가 어, 또 쉽게 또 분노는 쉽게 전염이 되어집니다. 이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조절하는 것, 서로 이렇게 영향력을 주고받기 때문에 서로 배려하는, 그렇게 아름답게 공동체가 세워진다는 사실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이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또 다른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요. 여러분, 우리는 좋은 영향력을 주고 또 좋은 영향력을 받는 그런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사실들을 여러분 우리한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십삼 절에 보시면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서로 섞여 살립니다. 그렇죠. 이 사회는 가난한 자와 또 포악한 자 서로 섞여 살지만은 하나님 그 모두에게 동일한 일반적인 은총을 베풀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도 살고 선한 사람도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일반 은총을 모두에게 베풀어 줍니다. 비는 뭐 좋은 사람이 비 주고 안 좋은 사람이 비 안 주고 그게 아닙니다. 다 동일하게 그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일반 은총, 햇빛을 동일한 모두에게 다 비춰주듯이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삶들을 살아갈 때 그런 영향력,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나 또 공동체가 좋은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서로를 세워주고 배려해주고 격려해주고, 잘못된 길로 갈 때는 서로 쓴소리도 이야기해주고 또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고 또 힘들고 그런 사람을 배려해주고, 그렇죠. 그래서 다른 그런 사회를 세워나가는 그 일에 복되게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 기억하시고요. 좋은 그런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그 일에 우리가 복되게 쓰임 받게 해주십시오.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아침에 우리 고신대학교 도신학교학원 우리 복음병원 그렇게 두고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신대학교 신학교원 신실하고 좋은 어, 그런 인재들 보내주시고 힘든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학교들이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어, 위해서 또 복음병원도 복음 전하는 그런 병원으로서 역할들을 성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세우신 대통령님들 붙들어 주셔서 이 나라를 바르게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정의와 공의가 살아있는 그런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평력이 하나님께서 부흥과 성장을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질병과 싸운 하나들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섬겨나갈 좋은 부교역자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새벽 깨워주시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이 일에 우리 자신의 개인의 그 사역과 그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정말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 향해서는 쓴소리지만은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 향해서 쓴소리를 할 줄 아는 그런 용기도 허락해 주시고 잘하는 사람 향해서는 또 칭찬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좋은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는 그런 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또 아, 지도자들이 바로 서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그 일들을 감당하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런 어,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그 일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아름다운 교회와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그 일에 개혁에 복되게 쓰임받는 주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고신대학교와 신학교학원 기억해 주시고 신실한 귀한 인재들, 일꾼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학교가 어려움을 당치 않도록 주님 좋은 그런 어, 목회자 후보생들을 보내주시고 또 좋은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학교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복음병원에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귀한 또 환자들 많이 치유하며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그 귀한 병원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신 우리 대통령을 붙잡아 주셔서 늘 앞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잘 해결해 나가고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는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우리 평력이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에 하나님 성장의 그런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된 영혼들을 주님 우리 비교를 붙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계속 질병과 싸우는 사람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아침에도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질병에서 노임받고 회복되고 강건을 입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가 섬겨나갈 좋은 어, 부교역자도 허락해 주셔서 귀한 하나님 주의 길을 섬겨나가고 든든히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우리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요. 아침에는 계속해서 우리 러시아 땅을 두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이 러시아 지역의 특부, 북부 쪽입니다. 북부 코카서스 지역 연방공화국입니다. 이 북부 지역을 두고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러시아 북부 지역 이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 북부 쪽, 러시아의 북부 쪽에는 그 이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이 많이 거주하는 또 이 북부 코카서스 지방에 단일 이슬람 국가를 세우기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한 계획들이 무산되고 어, 진정한 이런 종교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될 수 있도록 러시아 북부 무슬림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그리고 어, 다게스탄은 약 구십사 퍼센트가 무슬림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개 종족으로 그, 그, 종족이 거주하는데, 어, 이 러시아 지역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기독교 어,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납치도 당하고 협박도 당하고 폭력 등 이런 것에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지역의 복음 전가가 멈추지 않도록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체첸 지역은 거의 전부가 무슬림입니다. 체첸, 어, 그래서 러시아인에 대한 증오심과 극단적 이슬람주의자로 인해 이곳하고 매우 위험한 상에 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 이 체첸 지역에도 교회가 생겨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그 북쪽 지역 가운데서도 북오세티아 알라니아라는 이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은 이 북쪽 지역 중에서도 기독교가 주된 종교인 유일한 공화국이 북오세티아 알라니아라는 지역입니다. 약 이제 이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이 오세티아인입니다. 이들은 약 한 이십 퍼센트가 무슬림이고 나머지는 이제 정교 신자들입니다. 이런 지역이 주변 공화국에 선한 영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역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인구세티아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이 지역은 러시아에서 가장 작고 가난한 공화국입니다. 인구세티아. 그리고 영적으로도 어, 믿는 사람이 몇이 되지 않는 어, 이런 지역인데, 이 지역에도 복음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구세티아라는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러시아의 북부 코카서스 지역 연방공화국인데요. 이 지역을 북부 지역은 무슬림이 많이 장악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서도 종교의 자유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자유, 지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그리고 이 타키스탄 이 구십사 퍼센트가 무슬림이고 삼십사 개 종족이 거주하는 이 공화국 중에 한 곳, 한 곳입니다. 어, 가장 가난한 지역이고, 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데 이 지역에 복음 전가가 멈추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체첸 지역도 거의 전부가 무슬림인데요. 어, 이런 지역에도, 어, 교회는 생겨날 수 위험한 상황이지만 교회가 생겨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어, 북오세티아 알라니아입니다. 오세티아 알라니아 이런 공화국 지역인데, 어, 이, 어, 기독교가 주된 유일한 공화국 중에 한 곳인데 이 지역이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공화국 전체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그리고 인구세티아라는 이 지역 공화국입니다.
가장 작고 가난한 공화국인데 이곳에도 복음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우리 러시아 북부 지역 코카서스 연방공화국 북부 지역을 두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침 이 새벽 러시아 북부 지역 하나님 코카서스 연방 공화국을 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지역이 무슬림이 장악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 그런 가운데 종교의 자유가 계속해서 이 지역에 누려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허락해 주시고 또 이제는 이 지역에 이런 파키스탄 지역은 대부분이 무슬림이고 이렇게 많은 종족들이 거주하는데 가난한 지역이고 또 위험한 그런 지역입니다. 이런 위험한 지역에서도 계속해서 복음 전거가 멈춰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체첸 지역도 대부분 무슬림인데 위험한 환경 어, 그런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이곳에도 교회가 생겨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 북부 지역 중에서 유일한 기독교가 주거하는 이 코카서스 지역, 하나님께서 이 북오세티아 알바니아 지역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변 모든 공화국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귀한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인구오세티아라는 이 공화국 하나님 이 지역에도 계속해서 복음이 전거되어져서 복음이 열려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